이 무게중심에 대해서 설명을 할 거고, 다음에 중학교 이 학년에 배웠던 이 도형을, 에? 조금 정리를 시킬 거거든요. 그리고 무게중심 갈 거고요. 자, 무게중심도 중학교 이 학년 때 배웠는데 이 정의부터 먼저 적어야 되고 싶은 충동이 있겠죠? 어, 앞에, 어, 파포스 정리하면서 설명했나요? 예, 무게중심이 뭐죠? 세 개의 중선의 교점인데요. 그러면 이 중선이 정의가 또 뭐라 그랬죠? 꼭지점에서 대변의, 에서 대변의 중점을 이은 선분이죠. 이렇게 설명해 주는 사람도 없어요, 이거. 아, 참. 그러면 여러분 중이 때 배웠는 이 삼각형 상태 내에서 삼각형을 조금 그려볼까요, 여러분? 예? 아름다운 삼각형 튀어나와라. 뿅. 예. 아름답죠? 그러면 이 A점에서 이 비씨의 중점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있겠죠. 이 선분을 연결한 것이 결국은 무슨 선? 중선이라 그랬어요. 그러면 이 중선은 무게중심은 성질을 통해 가지고 이게 몇 대 몇으로 분할이 된다 그랬죠? 이 대 일로 분할하는 것이 이게 무게중심이라 그랬어요. 무게중심 G를 많이 쓰잖아요. 그죠? 돼요? 그러면 이걸 좌표를 이제 구하자 이 말이에요. 무게중심 좌표는 어떻게 구할 것이냐? 오케이? 제일 첫 번째, 비씨의 중점부터 먼저 찾는다. 뭐를 찾는다고요? 비씨의 중점. 두 번째, A점하고 M을 몇 대 몇으로 점 A와 M을 점 A, M 이걸 연결하면 뭐가 돼요? 에이엠이라는 선분이 될 거 아니에요. 그죠? 그것을 몇 대 몇으로? 이 대 일. A가 기준입니다. 기준을 항상 잘 보셔야 돼요. 알았죠? 앞에 있는 요 알파벳이 기준입니다. 여기 점에서 N까지를 이 대 일로 무슨 한 거? 안쪽에 분할한 걸 앞 페이지에서 매핑할 때 뭐라 그랬어요? 내분점이 결국 무게중심이구나 이거예요.
무게중심. 이렇게 풀어나가자 이 말이에요. 자, 그러면 요 문제를 어? 풀기 위해서 좌표점을 A점을 엑스 원, 와이 원, B점을 엑스 투, 와이 투, C점을 엑스 쓰리, 와이 쓰리라고 둡시다. 됐죠? 자, 구해볼까요? 비씨의 중점부터 구할까요? 비씨의 중점은 뭐가 돼요? M은? 두 개 더해서 나누기 이라 그랬잖아요. 그죠? X좌표 엑스 투 더하기 엑스 쓰리에 나누기 이, 콤마 Y좌표도 중점은 이분의 Y좌표끼리 합 와이 투 더하기 와이 쓰리. 구했니? 안 구했니? 구했죠? 그러면 또 에이엠의 이 대 일로 내분점을 구하라요. 그러면 A점은 배치 형태를 A점을 먼저 하셔야 돼요. 엑스 원, 와이 원. M점은 다시 한번 적을까요? 이분의 M, 아유, 이분의 뭐죠? 엑스 투 더하기 엑스 쓰리, 콤마 이분의 와이 투 플러스 와이 쓰리 아닙니까? 그죠? 그걸 몇 대 몇으로 내분했대요? 분할비를 요 중앙에 이렇게 하세요. 항상 몇 대 몇? 이 대 일. 그게 무게중심인데요. 그 무게중심은 내분이라 그랬어요. 그죠? 오케이. X좌표 따로 Y좌표 따로 내분점을 구해보자. 두 개 분할비에 뭐가 되죠? 합이 되겠죠? 돼요? 그러면 이 더하기 일은 삼이죠? 크로스가 어디, 어디부터 곱하래요? 이쪽부터 먼저 곱하라 그랬잖아요. 그죠? 이걸 곱하면 이와 이가 약분되니까 엑스 투 더하기 엑스 쓰리가 되고 더하기 이쪽 크로스 곱 일하고 엑스 원을 곱하면 엑스 원 되잖아요. 그죠? 됐나요? 그럼 Y좌표도 마찬가지로 뭐 분의? 분할비의 합 삼분의 또 요 대각선을 또 곱하는 거 아닙니까? 요, 요 방향 이가 약분되죠. 그죠? 그럼 와이 투 더하기 와이 쓰리 플러스 와이 원. <clears throat> 앞에서 선생님이 무게중심 세 꼭지점까지 거리가 최소가 되는 것은 무게중심이라 그랬잖아요. 그죠? 그러면 어떻게 구한다고요? X좌표 다 더해서 나누기 얼마 하면 된다? 삼. Y좌표 다 더해서 나누기 삼이에요. 알았죠? 흐름은 요 방향으로 흐르면 됩니다. 알아두셔야 돼요. 알았죠? 다음 기초적인 거 중학교 이 학년 때 배운 거 좀 정리를 할게요. 선생님이 왼쪽으로 가서 중학교 이 학년 때 여러분 사각형 도형 배웠죠. 그죠? 그 사각형을 조금 정리를 해야 되거든요. 제일 먼저 배우는 것이 평행사변형인데 평행사변형 정의가 뭐죠?
평행사변형은 몇 쌍의 대변이 평행합니까? 한 쌍 평행하고 두 쌍이 평행하죠. 그죠? 두 쌍의 대변이 평행한 사각형이 정의가 됩니다. 적으세요. 몇 쌍이 평행하다고? 두 쌍의 대변이 평행. 근데 이게 뭐 여러 가지로 많이 정의가 쓰입니다. 근데 성질을 잘 알아두셔야 돼요. 성질 몇 가지? 대각선 길이는 같나요? 아니죠. 대각선이 서로 몇 등분하죠? 이 등분합니다. 이거 적어놓으세요. 성질 요거 많이 사용합니다. 그러면 요, 이 대각선이 이 등분 된다라는 것은 이 비씨의 중점하고, 아, 예, 에이비씨디 이렇게 쓰는데요. 여러분 좀 알아두셔야 돼요. 도형에서는 알파벳 꼭지점을 적을 때 열한 시 방향에서 시계 반방향, 방향으로 에이비씨디 적어요. 알았죠? 그럼 여기에서 성질이 뭐냐면 에이씨의 중점하고 에이씨의 중점, 중점하고 뭐하고 비디의 중점이 같다. 이게 고등학교 때 많이 이용됩니다. 서로 이등분하기 때문에. 어? 요렇게 이등분 되기 때문에 대각선에 서로 이등분 된다는 거에서 방정식은 요, 요게 많이 사용됩니다. 알았죠? 돼요? 또 성질 또 하나 더 있는데요. 마주보는 두 쌍의 대변의 길이가 같을까요? 다를까요? 여기 길이랑 요 길이가 같고 요 길이와 요 길이가 같다라는 걸 이용해 가지고 좌표를 또 하나를 끄집어낼 수 있습니다. 요것도 알아놓으세요. 알았죠? 되겠습니까? 또 뭐 있어요? 마주보는 대각의 크기가 같지요. 그죠? 음, 각에 대해서. 그리고 동측 내각의 합은 몇 도? 예, 동측 내각. 같은 방향에 있는 측 방향의 내각이죠. 합은 백팔십 도다. 뭐 이런 부분까지 다 알아두셔야 돼요. 고등학교는. 다음 배운 것이 뭘 배웠나요? 마름모 배웠죠? 직사각형부터 배웠나요? 직사각형은 직사각형이죠. 정의가 뭐죠? 여러분, 내 내각의 크기가 구십 도죠? 맞죠? 맞죠? 내 내각의 크기가 같은 사각형, 구십 도인 사각형, 그죠? 그러면 이것은 평행사변형 성질을 다 가지고 있을까요? 없을까요? 평행사변형 안에 포함되니까 성질을 다 가지고 있어요. 평행사변 성질 다 가지고 있습니다. 오케이?
근데 각이 몇 도라고요? 구십 도라는 걸 알아두셔야 되고, 다음 성질 아셔야 되는데 어떤 성질이냐면 대각선 길이가 서로 같아요, 달라요? 이게 같습니다. 두 대각선 길이가 같다. 이거 알아놓으셔요. 다음 마름모 배웠죠, 여러분? 마름모가 뭐죠? 이게 고등학교 때 상당히 많이 나오는데요. 마름모는 이렇게 생겼을 거 아닙니까? 마름모는 네 변의 길이가 같죠? 그러면 네 변의 길이가 같은 상태 내에서 대각선이 서로 몇 등분하죠? 이등분해요. 이것도 평행사변 성질을 그대로 가는데요. 몇 도를 이뤄요? 수직한다라는 거. 알았죠? 이게 상당히 많이 이용됩니다. 대각선이 서로 수직한다. 그러면 직사각형하고 마름모를 두 개를 합치면 뭐가 된다고요? 여러분, 뭐가 될까요? 정사각형이잖아요. 그죠? 두 개를 합치면 정사각형 성질이 된다. 그럼 정사각형은 직사각형 성질하고 마름모 성질을 각각 다 지니고 있는 거다라는 겁니다. 알았죠? 요 필기 좀 해놓으시고, 다음 마지막 번째로 공간 좀 나오나요? 안 나와요? 아, 쬐그맣게 적으면 돼요. 예? 아주 쬐그맣게. 중학교 이 학년 때 내각을 이등분선의 비, 이거 알아요? 몇 대 몇 점 몇 대 몇. 요 길이가 일 번, 또 요 길이가 이 번, 요게 삼 번, 사 번. 파푸스 정리하고 헷갈리면 안 됩니다. 이게 많이 이용되니까 요 비가 일 대 이는 요 일 대 이는 몇 대 몇? 삼 대 사. 이건 뭐라 그러죠? 무슨 공식이라 그러죠? 여러분? 글씨가 어떤 식으로 그려져요, 이게? 숫자로 그려지잖아요. 그죠? 일 대 이는 삼 대 사. 에? 스발론 공식이죠. 선생님이, 에? 공식. 내각 이등분선. 알았죠? 됐나요? 요거까지 알아두셔야지 됩니다. 외곽 이등분선의 비는 여러분 문제 풀면서 선생님이 설명을 해드릴 거고요. 알았죠? 어, 기타 중학교 이 학년 때 배웠는 도형을 한번 쭉 정리를 했는데 다 알아두셔야 됩니다. 여러분. 아시겠죠? 무게중심은 세 개 다 더해서 나누기 삼. 꼭 기억하세요. 마치겠습니다.